안녕하세요, 김선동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번 주에 상추 씨를 뿌렸습니다. 아, 근데 상추가 이렇게 났어요. 아이고, 진짜 신기하네. 제가 씨는 처음 뿌려봐가지고 이게 날까 했거든요. 지금 났어요. 제가 대충 한 세어보니까 백 개는 되더라고요. 와, 부자가 된 느낌입니다. 제가 이걸 잘 키워가지고 상추 샐러드, 상추 삼겹살 해가지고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이거 어렵지 않아요. 그냥 흙에다가 씨를 그냥 뿌려가지고 물만 주면 돼요. 해서 맛있게 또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